안녕하세요. 저쪽으로, 저쪽에, 저쪽에.
안녕하세요. 저희 여기 한번 섰다 갈 수 있을까요?
네, 그럼 빠르게.
네네네네.
이쪽으로. 안녕하세요. 먼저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하트도 한번 해주시고, 하트, 하트. 볼콕 한번 해주세요, 볼콕. 자, 그리고 꽃받침도 한번 해주시고, 포인트 안무 포즈 한번 해주세요, 포인트 안무. 자, 시그니처 포즈 한 번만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